텍스처 봐. 개지린다.
와, 교구, 야, 교구 봐봐. 교구 HD 버전 패치.
야, 퀄리티 왜 저렇게 높아?
개지링. 와, 근데 이거 1챕터만 그런가?
이게 정작 레포데란 말인가.
한번 봐요. 끝까지 한번 해봐요.
설마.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와, 야, 진짜 잘 만들었다. 야, 이거, 이런 텍스처를 어떻게. 와, 야, 여기, 야, 야, 안도 진짜 깔끔해.
진짜
저러면 레포데 하면 나겠다, 진짜.
어.
그러니까.
깔끔하고.
음,
되게 편하겠다.
야, 밑에 바닥도 존나 깔끔하네.
타일까지 완벽한.
와, 안도 깔끔하다.
음, 좋네.
야, 개 깔끔한데? 와, 야, 세이프룸도 깔끔하다.
와. 아, 저 데미지 받을 때 그 빨간 거 대신 웃음 표시 뜨는 거임?
어.
I'm thinking we could take on anything.
시마카제, 그 다음에 아마츠카제, 그 다음에 댕댕이, 중간에 댕댕이 같은데, 댕댕이.
님 로딩창이 상당하시네요.
어, 그러게. 로리들. 3대 로리들.
저 형은 저걸 다 알고 있을 거야, 아마.
저 중간에 댕댕이가 그 댕댕이가 아니고, 그 뭐지, 뽀이뽀이 하는 애 말고.
아우, 칸코레는 몰라서.
어. 근데 칸코리아 하면 안 돼. 매국노야, 매국노.
<laughs>
와, 야, 여기도 바뀌었다. 와,
아, 진짜요?
여기도 개 깔끔해.
와, 결국 깔끔하게 다 했네.
여기까지만 된 것 같은데? 그 이상 없는 것 같은데?
모든 챕터 다 그러면 지금, 와, 대박이겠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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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화장실도 바뀌었다.
모든 걸 다
아니, 여기 잘 보면은 밑에 풀도 있어. 잔디 있어, 잔디.
어, 초록색 떨어지네.
제작자, 당신은 대체
저거 고용 안 합니까?
<laughs> 저런 사람을 고용해야지. 안 그래.
네, 워크샵 작품이 워크샵.
와, 저거 나중에 찾아봐야겠다.
저런 능력자가,
오.
아, 저기도 전기자가 있네.
야, 그렇지. 이게 시멘트 바닥이지. 바닥이. 콘크리트, 아, 콘크리트 바닥이지, 그래. 시멘트 바닥이 아니고.
시멘트.
미안합니다.
괜찮아요. 헷갈릴 수도 있는
그럴 수 있죠.
토목과 나왔는데, 씨발.
예?
토목과 나왔는데, 저 짓 하면, 저런 말 하면은 욕 처먹어요. 토목과 왜 났냐고, 이 카형. 와, 여기도 바뀌었네. 진짜 바닥.
Hey, fire's coming.
아니, 이거 어떤 사람 있잖아, 저거. 왜, 저 교구 알람 울리는 거 있잖아. 띵, 띵 하는 소리 있잖아.
음.
아, 이거 내가 누구, 어느 방송일지 모르겠는데, 봤는데, 띵동, 문을 열어봐라 하면서 뭐 그 노래 있잖아, 그거.
아, 신용장?
그거 노래 나오더라, 어.
아, 그죠.
그 공포 노래 같은 거?
어,
그 왜 미쿠 목소리 같은 거 나면서.
그, 어, 그,
와, 야, 여기 안도 개깔끔해.
처음에 이 정도 아니고,
봐봐.
저도 딜레이라서.
와, 개깔끔하다.
Bill's here.
저 부탁한 사람 모든 맵 다 리메이크하네요.
저거, 욕조 바닥 같은.
정말 목욕탕 그 바닥이요?
예.
이거 내가 하는 교구 맞나, 이거?
I need every one of you inside now.
레포데 2.5를 하시고 계세요.
업데이트 아직 히오스 하고 다니는 히오스 2.0.
빨리 들어와, 이 새끼들아.
아, 히오스. 할 거 없는데 히오스 할까?
응?
예?
뭐가?
아니요.
십상이 어디냐?
실상님 아까 자러 간다 했는데요?
어, 얘는 맨날 24시간 찾아. 아니, 미안. 안 듣고 있지?
안 듣고 있겠죠?
아유, 얘 맨날 24시간 찾아, 이 새끼. 아유, 에휴. 아, 내가 밑에 막 잔디도 있더라고.
음.
아니, 야, 이거 잔디도 폐지됐어, 이거.
진짜 세세한 것까지 다 만들어 놨네.
어.
저런 구독자는 상을 받아야겠다.
Grabbing a Molotov.
그럼 장대비 같은 거 가면 막 물 200kg 먹는 건가?
근데 이게 끝인 것 같은데?
Reload.
이게 끝인가 보네.
그 위로 안 바뀌어 있어요?
아니, 뭐, 집도 패치된, 안에 좀 바뀌고, 어, 안에 깔끔해졌다, 어.
이거
일반적인 세세한 거는 다 건드려놨네요, 다 그냥. 다 만들어.
어?
아유, 님.
보기 더 편해졌네요.
보고 있나 벨그
보고 있나 보고. 그래봤자 업데이트 안 해주는 거 매한가지. 해줬으면 진지하게 업데이트 했겠죠.
어, 근데 와, 이것도 깔끔해. 나무. 나무지. 와, 진짜 이거 무슨, 딱 그거야. 막 인테리어 막, 하고 싶은 느낌. 막,
Stairs.
아, 밑에 바닥 개 깔끔하네.
Hey, fire's coming.
마루.
딱 위치만 잡고,
정말로.
이제 헌터만 잡고, 이제 나가야지. 영상 꺼야지, 이제. 영상 뭐,
막 교구는 막 집에 있는 거 아니야? 독고다이를 위한 맵.